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쁘고 새로운 아이들이 많이 입고가 되었어요. 예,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 이 아이는 엑설런트랍니다. 색감이 지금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붉은 자주빛으로 전체적으로 물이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음, 화분 크기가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가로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모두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예, 만 이천 원입니다. 화이트 샤넬입니다. 어, 이 아이는 로제트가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중간에는 이렇게 완전히 뽀얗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큰 얼굴 하나, 작은, 작은 얼굴 하나 이런 식으로 이 화분에는 담겨져 있습니다. 어, 전체 크기를 재어 보겠습니다. 십삼, 사 센티미터, 십삼 내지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에는 똑같은 크기로 이렇게 쌍두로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또 여기에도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쌍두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고요. 여기에도 똑같은 크기로 이렇게 쌍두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크기는 전체 크기는 다 비슷합니다. 크기는 십삼, 사 센티미터, 십삼 점 오 정도 크기가 나옵니다. 예, 어, 한 포트 이만 오천 원입니다. 까라솔입니다. 어, 이 아이는 지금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요. 어, 이, 이 아이는 키가 큼직하게 생겼는 게 아니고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서 지금 이렇게 나지막하게 이런 모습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여기에도 키가 이렇게 모두 이렇게 키가 나지막, 나지막하게 이런 모습으로 생겼어요. 모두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예, 만 원입니다. 애터미입니다. 애터미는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주 예쁜 아이죠. 지금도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한 포트에 이런 모습으로 한가득 되게 들어 있습니다. 어, 포트는 십사 센티미터 포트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지금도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예, 만 이천 원입니다. 레노필름 쿠타퉁금입니다. 잎장의 금줄이 자주빛하고 어우러져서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요. 한 포트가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만 원입니다. 로제와인 색감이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 두씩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칠 점 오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예, 팔천 원입니다. 블랙 테트라 로제트는 이런 모습이고요. 지금 색감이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쌍두로 이런 모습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펄분의 이 정도 크기입니다. 예, 팔천 원입니다. 뱀파이어입니다. 뱀파이어 지금 색감이 너무 예쁘죠? 많이 이렇게 달구어져서 굉장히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구 점 오 펄분의 이 정도 크기입니다. 이, 이런 아이도 있고요. 예, 만 원입니다. 핑크니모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아주 예쁜 아이죠. 한 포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모두 군생으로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팔천 원입니다. 멀로킨입니다. 뽀얀 백분을 바르고 잎장이 통통한 이런 아이입니다. 모두 이런 모습이고요. 이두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모두 이런 모습입니다. 예, 만 원입니다. 홍리, 홍리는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현재 모습도 이렇게 예쁘게 이런 모습이고요. 이렇게 물이 조금 더 들은 아이도 있고, 예, 만 원입니다. 다크 초콜릿입니다. 지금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현재 모습이 굉장히 이렇게 예쁘죠. 칠 점 오 펄분의 이 정도 크기입니다. 모두 이런 모습으로 외두로 똑같이 들어있어요. 팔천 원입니다. 골드젤리입니다. 골드젤리는 노란색으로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팔천 원입니다.
멜랑꼬리입니다. 현재 모습은 이렇고요. 이 아이도 많이 지금은 다져져서 굉장히 이렇게 청수도 제법 되고, 어, 십일 센티미터쯤 되는 크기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한 포트가 모두 이런 모습입니다. 만원입니다. 레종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현재 모습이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입니다. 이두도 이런 모습도 있고요. 어, 구 센티미터 포트에 이 정도 크기입니다. 이런, 이런 모습이고요. 팔천 원입니다. 룬데리입니다. 룬데리는 지금 꽃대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많이 올라와 있고요. 머지않아서 이제 꽃을 활짝 펴줄 것 같은 이런 느낌입니다. 한 포트가, 어, 구 센티미터 포트에 밥은 이 정도 됩니다. 이렇게 오천 원입니다. 제이드 글로우, 현재 색감이 너무 예쁘죠? 어, 뽀얀 백분에 이렇게 핑크빛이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모두 군생으로 칠 점 오 펄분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아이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팔천 원입니다. 원종 프리티입니다. 색감이 자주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이런 식으로 밥이 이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육천 원입니다. 클락비입니다. 클락비는 지금 발가스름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요즘 꽃가루가 있어 가지고 잎장에 모두 이렇게 부엌에 이런 모습으로 보이네요. 한 포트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 이렇게. 예, 칠천 원입니다. 레인스타입니다. 레인스타는 잎장이 굉장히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이런 모습이고요. 색감도 지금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모두 이런 식으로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사천 원입니다. 에쿠스입니다. 에쿠스는 모두 이렇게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어, 크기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이 정도 밥이 이 정도 되게 담겨져 있어요. 이렇게 칠천 원입니다.
집시입니다. 집시는 지금 자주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군생으로 삼 두 사 두 정도 되게 이런 모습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팔천 원입니다. 캐롤. 캐롤은 잎장이 털이 보송보송하게 구 센티미터 포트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이렇게 칠천 원입니다. 찰스톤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잎장이 짤막하게 아주 이렇게 다져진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렇게 팔천 원입니다. 라네즈입니다. 라네즈가 굉장히 화분에서 많이 커가지고 어, 큰 화분으로 이렇게 옮겨줬답니다. 굉장히 잎장수가 많고 많이 이렇게 돌덩이처럼 이렇게 달구어져서 밑에 잎장이 또 이렇게 새로 많이 나오고 이런 모습으로 지금 두 포트가 이렇게 남아 있어요. 예, 만 원입니다. 솜니움입니다. 솜니움은 지금 굉장히 이렇게 많이 달구어져서 색감이 굉장히 이렇게 예쁘고 잎장이 통통하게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예, 만 원입니다. 케라리온입니다. 케라리온은 지금 핑크빛으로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큼직하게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빼꼼히 내다보는 이런 아이도 있고 십삼 센티미터 크기로 큼직한 모습으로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만 이천 원입니다. 뮬란. 뮬란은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이런 식으로 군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오천 원입니다. 치와와 금무지입니다. 한 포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어요. 칠 점 오 펄분에 이 정도 크기 됩니다. 예, 육천 원입니다. 사과꽃입니다. 사과꽃은 한 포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옆에 이렇게 자구도 달려 있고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예, 육천 원입니다. 어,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짜리인데 사과꽃이 지금 굉장히 이렇게 예쁘거든요. 한 포트가 이렇게 밑에서 자구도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이 아이는 지금 윤기가 이렇게 잘잘 나는 이런 모습입니다. 예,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엔젤스 핑크입니다. 이 아이는 잎장이 이렇게 길쭉하게 통통하게 이런 모습입니다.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있어요. 예, 사천 원입니다. 폴덴시스입니다. 폴덴시스는 지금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어, 구 센티미터 포트에 이 정도 밥이 되게 들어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요. 팔천 원입니다. 쿠페리금. 쿠페리금은 한 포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잎장에 이렇게 줄무늬가 있습니다. 한 포트가 이 정도 되게 구 센티미터 포트에 이 정도 되게 들어있어요. 예, 육천 원입니다. 살롯입니다. 살롯은 지금 많이 이렇게 다져져서 잎장이 살이 통통하게 쪘어요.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 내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예, 만 이천 원입니다. 아모르파티입니다. 아모르파티는 잎장이 통통한 이런 아이죠. 모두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삼 두 사 두 정도 되게 담겨져 있습니다. 예, 만원입니다. 키스 오브 파이어 묵은둥입니다. 이 아이는 많이 묵었어요. 색감이 노랗게 물이 들어있고 빨간 라인이 또 굉장히 예쁜 이런 모습입니다. 한 포트가 모두 이런, 이런 모습입니다. 예, 오천 원입니다. 아비규 털이 보송보송한 이런 모습이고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이 정도 크기로 담겨져 있습니다. 예, 만원입니다. 파랑새입니다. 파랑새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청이 이 정도 됩니다. 이렇게 팔천 원입니다. 센세이션, 이 아이는 잎장이 엄청 통통하게 생겼고요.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얼굴이 이 아이는 적은 편은 아닙니다. 예, 육천 원입니다. 소인제 금입니다.
복륜금으로 이렇게 예쁘게 이런 식으로 들어 있고요. 모두 포트마다 이렇게 예쁜 모습입니다. 예, 만원입니다. 올리비아입니다. 올리비아 한 포트는 지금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분에 이런 식으로 한가득 되게 담겨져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만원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